안녕하세요. Travel Cafe 치앙마이입니다. 오늘 치앙마이에 있는 일식 뷔페를 소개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한국에 비해서 가격 대비 퀄리티나 맛이 우수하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Tengoku라는 곳이고요. 타페게이트에서 차로 15분이면 올 수 있습니다. 태국 내 일식 뷔페 구성은 대동소이합니다. 연어회가 메인이고 기름기 없는 참치회, 절인 고등어회 정도입니다. 여기는 연어회를 굉장히 크게 썰어줍니다. 한 점만으로 입안이 꽉 차는 사이즈입니다. 이곳 특징은 샤브샤브도 뷔페에 포함되어 있고 육고기 질도 좋더라고요. 이 가지구이도 맛있었습니다. 900바트 단일 가격 뷔페였는데 최근에는 음식을 몇 가지 추가해서 1100바트짜리도 생겼더라고요. 연어회는 몇 번이고 주문했습니다. 이 고로게도 정말 맛있고요. 연어 노하라도 겉바속촉입니다.
저녁이 되니까 더 분위기가 좋죠? 다음으로 여기는 Misora입니다. 정말 많이 왔던 곳이고 님만 바로 옆에 있는 산티탐에 있기 때문에 관광객도 많이 오고 평일에도 매일 테이블은 만석입니다. 당일 한두 시간 전이라도 예약 전화를 하고 가시기를 추천합니다. 영어로도 예약이 가능하니까요. 여기는 600바트대, 900바트대, 1200바트대로 주문할 수 있는 음식 종류가 다릅니다. 여행 오신 분들이라면 1200바트대를 드시기를 추천하지만 저는 보통 929바트짜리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먹습니다. 메뉴 구성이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이곳이 앞서 보신 Tengoku보다는 음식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 Misora는 한국에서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올 때마다 데려오는 곳이고 항상 만족하시더라고요. 어학당 친구와도 오고 여자친구와도 오고 예전에는 혼자 와서 먹기도 했을 만큼 많이 온 곳입니다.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요. 치앙마이에 와서 일식이 땡기신다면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